보였다. 어, 나이스. 이, 야, 이레벨 풀 빼는 거 너무 좋은데, 이거는? 아, 샤코 형님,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형님, 보인 것 같은데요? 형님, 아, 근데 감사하긴 한데, 너무, 그, 예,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예, 렉사이 있다. 딱 봐도 그냥 렉사이 있는 무빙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샤코님 감사해요, 진짜로. 예, 이게 정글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정글 저는 너무 좋아요, 진짜로. 샤코님 진짜 감사합니다. 사이님, 사이님, 하이루.
학살 중입니다.
<laughs> 너무 뻔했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는 안 뻔했어요. 오! 요거는, 예, 좀 실수했는데 다행이다. <laughs> 보입니다. 아, 여기까지. 샤코님, 설마 이게 킬각입니까? 아이씨, 예, 안 돼. 뭔데? 샤코님, 직관적 페이크예요, 설마? 샤코님! 이야, 씨. 진짜. 아, 나 이런 정글 있으면은 적으로 만나면 진짜 최악인데 팀으로 만나니까 기분 너무 좋네. 그래요, 그래요. 아, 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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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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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죽으셨는데, 음. 아니, 너무 불, 너무 불쌍하게. 야, 그냥 top으로 오지 말자, 이제. 너무 불쌍하다. 내가 보는 내가 마음이 아프네. 야, 이거 노플인 걸로 알고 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공을 밑으로 간 척하면서 이쪽으로 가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때요, 심리전?
또 심리전 한 번 더 할까요, 리신님? 심리전 한 번 더? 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눈에 보여요. 예? 눈에 보여요, 심리전이. 아, 트래퍼 가네. 아, 이제 깨마기 싫겠다, 쟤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전장의 지배자.
렉사 일 등네. 렉사 이 등으로 강등되세요. 뭐야, 탱 엄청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러분, 얘네 바로 가는데, 이러면?
적 더블 킬.
킬 다 맞는데. 킬 다 맞고 있는데요, 저. 시간 좀 끌긴 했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천 원? 바로 안 가겠다, 이러면. 야, 근데 나쁘지 않은 게, 바로 맞아서 나쁘지 않다. 어, 야, 튄다고 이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틀리는데? 야, 지금 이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싶었네. 자, 여기에 만약에 제가 시간을 안 끌었으면 이렇게 됐을까요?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레넥은 사 킬 먹고 시작하면 게임 터져있던데 얘는 웰케 포스가 없냐.
포스가 뭔지 보여줄게, 내가 그러면. 다음 한테 때 포스가 뭔지 보여줄게. 간단하고 내가 해주고. 컵! 살짝 한번 주고. <laughs> 이제 아마 쫄았지? 이런 게 바로 포스란 겁니다. 오케이? 포스 어때요? 양념 맛있게 먹을게. 렉사야 고맙다. 어떤데? 이런, 이런 포스 어떤데? 이런 포스 어떠냐고. 포스 어떤데? 끝내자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야, 지금 몇 점이야? 두 판 더 이기면 오 층이야. 오!
놈들은 내
잠시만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개, 개이득인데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mana가 없다 내가. 아야,
더블 킬.
궁 한번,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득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래도. 근데 잠깐만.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내 궁은 삼십 초 남았죠? 풀도 없죠? 진짜 조심해야 돼. 특별 궁 있어가지고. 시골에 이거 하지 말자. 봐봐요, 이거는. 이걸 다시 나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 뭐야. 아, 저 그만 좀 혼나, 이제는. 야, 그만할 때 됐잖아, 그 뭐야. 아, 게임 좀 하자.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뭐야. 그, 그거 뭐야. 너 뭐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거, 이걸 살아? 어, 뭐야. 정말 좋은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특별 공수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일만? 아, 킬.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됐을까? 아, 야, 더블 이게 안 죽어, 저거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아, 나 이거 빨리 잡았으면 좋겠는데. 아, 씨. 진짜 움직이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지금 하겠는데, 내가 치킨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프다, 이거. 더블. 아이, 아, 자꾸 씨씨가 바로 풀리냐, 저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무슨 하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누굴 쫓아? 얘를 쫓아야지. 아이고. 여기! 아, 잠깐만. 왜 루시안을 안 잡았지? 비오나? 좀 쫄 텐데.
적을 처치. 더블 트리플
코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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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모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가 안 깎여, 코모니. 코모니 피가 안 깎여요. 체력이 뭐, 왜 체력이 오천이에요? 코모니 혹시 체력이 어떻게 하면 오천이 되죠? 버그예요? 어, 오천이 어떻게 돼, 근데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예요, 지금 피해? 아, 공, 왜 쌍.
제압되었습니다. 생중입니다.
와, 네, 진짜 챔피언 이거 어떻게 체력이 오천이 되지? 뭐지? 나 이해가 안 됨. 아, 워모그 때문에 그런가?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커, 뭐? 와, 야, 살이 너무 쪘는데? 아니, 주인이 얼마나 밥을 주고, 야, 씨. 오, 야, 무섭다. 돌연변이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야, 야, 근데 너무 까불면 안 되긴 해. 아, 오늘 오천이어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은 해야 될 듯. 와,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굿.
소환사 한 명의 게임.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